초콜릿, 초콜릿, 내일 바른다이니까 초콜릿도 만들고 있어요. 우리요열 아, 미을도마순자네 도마순, 도마순자. 가마순자 도마순자. 도마순자. 응. 그리네. 그리네. 이거네 그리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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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지 그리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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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 아. 무슨 소리를 말할 수 있어요. 그니까요. 친구가, 누가 한국어 몰라도. 우리 사이 알겠어. 아, 시 끝났대. 시끄러운 거 끝났대. 아빠! <laughs> <laughs> 내가 더 시끄럽게 할 거야, 그럼.

밀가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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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코코아파다 전문, 전문가 느낌 나요? 진짜요? 뭐? 요리사, 요리, 요리미미다 매운 요리라 대충 알고 있는데. 매운 요리하라요라 매운 리하라요라 매운 요리요 왜 맞네. 아. 작가바라노! 와! 아, 아아 아가아 노부어. 뭐 했어, 너? 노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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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7 k 했어요. 소파가 없네요. 소파 여기 있잖아요. 소바 노보, 소파 여기 있잖아요. 소파 여기 있잖아요. 너이너보 노보. 노보, 노보 가까이서 보여줘라고 보여달라고 하니까 가까이서 보여줬는데 왜 카메라 안 봐? 고양이야. 냥이 짱. 야옹, 야옹. 야옹. 너보너보거 밑에. 무늬가, 무네? 무네가 이쁘네요. 이쁘대. 그거. 나. 나. 키딴. 왜? 왜? 이 시간에 뭔래? 해야 되는데 아니 얘는 얘는 항상 늦은 시간에 자 힘이 있으니까 늦은 시간에 시끄러워 참못하는네 아니거든요 이 시간에 힘이 있어 얘는 그쵸 그 엄마가 맨날 늦은 시간까지 일어나고 있으니까 내 가방인데 내 꼬인다 이거 내꺼인데 먹지 마 먹으면 안 되는데 너가 생각보다 이건 비싸 먹으면 안돼 뚜뚜뚜뚜뚜뚜 뚜뚜뚜뚜뚜뚜 뚜뚜뚜뚜뚜 뚜뚜뚜뚜뚜 뚜뚜뚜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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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뚜뚜 가사가 바카라햄. 가사. 치찡! 짬짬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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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あああああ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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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결정면그면료입니 대충 만드는 거. 아, 만편해죠 음, 한국에 서도 나는 편하기 한데. <laughs> 지나치 옆에 으니까변 음. 편하기 하나에 聞いいいいたたたたんとととと思思ったらっらだったねあと1分あと1分ああと1分あああと1分ああと1分どうしやや <laughs> やばば<い>ばその,こ,のこれやばいこれ出大グッバイバイ でもケイク食おい있어요、気だりこいそよ。やばいよたきくん。たきくん。たきくんちゃん。<laughs> <laughs> 私の水やんけ、それ <laughs> 私の水を飲むな。<laughs> 私の水を飲むな。おわンちベイビー、おわちベイビー、おわちベイビー。やばい夏の海は。

뭘 갈까? 여러분도 같이? 그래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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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와이! 그런데 해んけどいいよね.いいよ. 완성, 완성, 완성. 완성, 완성, <laughs> 완성. 완성, 완성, <laughs> 완성. 오늘은 아나였어요. 짓돌케데이. 짓돌케데이스. 완성돼. 씻또리코더코더씨또리코덕코덕씻또리코덕코덕가토초코라요가토초코라 <laughs> <시또리 코드 코드. 웃음> 근데 조금, 어, 아직 좀 두꺼워서 좀더 있다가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오케이. 빨리 먹고 싶은데. 아직 기다려야 되나? 어, 10분 도 기다려야 돼. 기자 난이한테 너한테 와. 너무 내다네. 너무가 냈다네하이 かわいいいゃと <laughs> ちゅちゅ着着とぶぶたたくいくよよでですワンソンですワンソン食べてみましょう今フォークを持ってきてます食べます。 와, 맛있게 쏘 음, 또. 오, 시트리 고도 아, 시트리 고도고 부드러운 가토초코라네 아, 맛었 맛있. 맛네 음, 좋 진짜 부드, 진짜 부드러운 뭐라. 아 어떻게 표현하면 되나? 이거 케이크 말고, 모찌, 모찌, 모찌 모찌 같아. 그쵸? 시또리, 코똑, 코똑, 시또리, 코똑, 코똑, 쪽쪽, 쪽쪽, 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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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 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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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나가양 키가？가 꼬 이가？안녕 여러분, 안녕. 내일 이나 내일 모레 봐요.